아, 저희 집에 막내가 아주 어렸을 때, 아마 초등학교 일 학년 정도 됐을 때 이제 학교에서 어려운 수학 문제, 이제 셈, 산수 문제를 가지고 온 적이 있어요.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아빠, 십삼 더하기 구는 뭐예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제가 어이가 없어서 야, 네가 한번 세어봐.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요한이가 이렇게 당황하면서 영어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I don't have that many fingers. <laughs> 나 그렇게 많이 손가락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런 거예요. 십삼 더하기 구니까 손가락 넘어간다는 거잖아요. 자, 여러분, 이제 어린아이 생각 속에 야, 손가락으로 셈을 세야 문제가 풀린다고 생각한 거잖아요. 근데 그게 어린아이들만 그런 게 아니라 원래 인간이 열 가지, 열 개의 손가락을 벗어나지 못하고 셈을 한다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세요? 이게 십진법이 어디서 나왔느냐? 요 손가락에서 나온 겁니다. 십진법. 이 손가락을 벗어나지 못하는 셈법이라는 거예요. 최근에 이제 컴퓨터가 등장을 하면서 인간이 셈법이 바뀌었죠. 이진법으로 바뀐 겁니다. 근데 그게 굉장히 무슨 고차원적인 셈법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더 단순해진 셈법이라는 거 아셔야 돼요. 있다, 없다. 영이냐, 일이냐. 두 가지밖에 판단을 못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이제 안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신앙에 대해서 이렇게 질문하는 적이 있어요. 하나님 계셔, 안 계셔? 계시면 나와보라 그래. 이런 질문 하잖아요. 그러면서 본인은 굉장히 고차원적인 질문을 한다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있다, 없다. 이진법 얘기하는 거예요. 이진법. 아주 단순한 질문인 거예요. 여러분, 철학자 중에 인류의 역사를 바꾼 철학자가 있어요. 이게 데카르트라고 하는 철학자입니다. 이 철학자가 던진 철학적 사고가 인류를 흔들어 놨어요. 그 명제가 뭔지 아세요? 인간은 생각한다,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이것도 이진법이에요. 생각한다, 안 한다, 존재한다, 안 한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단순한 셈법이라는 거예요. 인간 셈법이. 그거에 막 열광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 셈법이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것도 <laughs> 할렐루야. 하나님 셈법은 어떤지 아세요? 하나님 셈법은 수를 만드시고 셈을 사용하시고 또 완벽하게 다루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셈법이 있으시죠. 그런데 하나님의 셈법은 우리하고 완전히 다르십니다. 하나님은 우주를 창조해 놓으시고 뭐 백 개, 천 개 별을 넣어 놓으신 게 아니라 우주를 가득 별로 채우셨어요. 하나님의 셈법은 어떤 셈법이냐? 충만함이라는 셈법이에요. 그럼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자식을 주겠다, 자녀를 주겠다 그랬는데 하나 둘을 주시거나 열, 백을 주신 게 아니에요. 하늘의 별과 같이 주시겠다.
꽉 채워주시겠다. 충만함으로 하나님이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셈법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셈법으로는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인다. 오 플러스 이는 오천, 불가능이죠. 오 플러스 이 이퀄 오천, 불가능해요. 틀린 계산이에요. 근데 하나님에게 올려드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에게 기도하고 축사하니까 오 플러스 이는 오천 플러스 열두 바구니. 충만함으로 채워지고 열두 바구니나 남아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떡을 이백만 명이나 먹어야 되는데 불가능입니다. 우리 셈법으로는 불가능. 근데 하나님 셈법으로는 간단해요. 충만하게 채워주면 끝나요. 충만한 하나님의 셈법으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는 축복이 있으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속에서도 하나님이 한 사람의 인생을 평가하시고 셈하시는 그 셈법에 대해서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어떻게 보시는지, 어떻게, 어떻게 평가하시고 또 어떻게 판단하시는지를 여러분 이 본문 말씀 속에서 어, 은혜를 받으시고 도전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 다니엘 오 장 배경은 이렇습니다. 다니엘이 바벨론을 다스리는 그 벨사살이라는 왕 밑에서 총리를 하고 있을 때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을 대제국으로 일으켰던 그 느부갓네살의 후계자로 이 벨사살 왕이 통치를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이제 잔치를 베풀고 이 벨사살 왕이 어 그 백성들을 이제 그 관원들을 불러서 큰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그러다가 재미가 없었는지 예전에 예루살렘에서 어 가져왔던, 예루살렘을 정복하면서 가져왔던 금그릇, 은그릇, 그러니까 제사 드릴 때 쓰는 그릇이죠. 이 그릇을 가져오라고 명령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금그릇, 은그릇에다가 술을 담아가지고 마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에 있었던 우상을 막 경배하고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조롱한 겁니다. 그때 그 순간에 벽에 손가락이 딱 나오면서 글씨를 쓴 거예요. 근데 그, 그 손가락이 글씨를 쓰는 그 장면을 벨사살이 보면서 막 다리가 떨리고 온몸이 떨리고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누가 해석을 좀 해줘야 되겠는데 누가 해석을 해줄까 했더니 다니엘이 나온 거죠. 그래서 다니엘이 그 의미를 해석을 해줍니다. 그 손가락이 쓴 글씨는 이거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자, 이 메네라는 이 아람어는 중량을 뜻하는데 무게를 가리키는 단어인데 여러분 잘 아는 단어입니다. 므나, 열 므나 비유, 다, 예, 다섯 므나 비유. 이 므나 아시죠? 므나. 예, 이 므나를 뜻하는 중량을 세는 단위인데 원래 이 단어적인 의미는 세다, 셈하다라는 의미, 의미입니다. 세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벨사살 왕이 다스린 나라의 시대를 세어봤는데 하나님의 셈법에 맞지 않아서 하나님이 그 왕권을 끝나게 하셨다는 거예요. 다니엘이 그렇게 설명을 해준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날수를 다 세시고 연대를 세셔서 하나님이 그 생명과 호흡까지 다 세신 다음에 그 수에 못 미치니까 하나님이 폐위시켜버렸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이 벨사살이 모든 왕 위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몰랐을까요? 알았습니다. 경험적으로 알았어요. 왜냐하면 이 다니엘서 사 장에 보면 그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서 사 장에 그런 사건이 있는데 그 사건을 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요약을 해서 다니엘이 다시 설명해 줍니다. 이 벨사살 왕에게 그 아버지로 불렸던 이 느부갓네살 왕이 어떤 일을 당했는지 당신도 알지 않습니까? 이렇게 다시 한번 알려줘요. 한번 우리 읽어보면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마음이 높아지며 뜻이 완악하여 교만을 행함으로 그의 왕위가 폐함바되며 그의 영광을 빼앗기고 사람 중에서 쫓겨나서 그의 마음이 들짐승의 마음과 같았고 또 들나귀와 함께 살며 또 소처럼 풀을 먹으며 그의 몸이 하늘 이슬에 젖었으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사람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 뜻대로 누구든지 그 자리에 세우시는 줄을 알기에 이르렀나이다. 벨사살 왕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예, 이게 책망의 내용이에요. 아니, 다 알면서, 아니 아버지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이 정신을 주셨을 때는 왕이 됐지만 정신을 빼앗아가서 야수와 같이 들에서 그렇게 들짐승처럼 살았던 거 기억 안 나십니까? 그걸 다 알고도 어떻게 교만함으로 방자한 일을 행하십니까? 당신을 세어보니까 수가 모자란다고 하나님 하십니다. 이렇게 책망을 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 인간의 셈법하고 하나님의 셈법이 다르다는 것을 여러분 본문 속에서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자기에게 권좌가 있느냐 없느냐만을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그 권좌를 가질 수 있느냐 없느냐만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 능력과 소유를 내가 가지고 그걸 누릴 수 있느냐 없느냐만을 욕심내는 겁니다. 그게 인간의 셈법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셈법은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누가 그 권좌를 주시느냐? 하나님이야말로 그 권좌를 주실 수도 있고 또 거두어 가실 수도 있는 분이다. 이게 하나님의 셈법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 누가 왕이 되고 싶지 않은 사람 어디 있겠어요? 그죠? 부귀 공명을 다 누리고 싶고 많은 금은보화를 다 갖고 싶은 게 인간의 욕심인데, 그래서 사람이요 얼마나 그걸 가지고 다투는지 몰라요. 서로 지혜로우려고. 근데 셈이 잘못됐어요. 인간은 그 자기가 노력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자기가 노력하면은 자기 셈법으로 다른 사람들 경쟁을 이기고 그 왕권을 자기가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권좌를 뺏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막 뇌물도 주고 막 불법도 저지르고 방법을 막 자기 맘대로 사람들을 이기려고 자기 셈법으로 삽니다. 여러분 그 결과가 어때요? 여러분 다 얻을 수 있습니까? 다 얻었다고 여러분 또 행복합니까? 여러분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간의 셈법 위에다가 하나를 더 올려놔야 돼요. 그게 뭐냐? 하나님의 셈법을 올려놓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온 땅을 다스리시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누구에게나 하나님이 권위를 주실 수도 있고 거두실 수도 있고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자를 하나님이 사용하시고 그에게 책임을 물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다시 한번 하나님의 셈법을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사시고 계시는 여러분만의 셈법이 계시죠? 여기에는요, 유교의, 유교적인 관점으로 세상을 다 해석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예, 유교적인 관점으로 또는 학문적인 관점으로 평가하시는 분이 계세요. 또 어떤 분은요, 예, 등산 선교의 관점으로 세상을 보시는 분이 계세요. 예, 우리 회장님. 회장님은 등산 선교의 관점으로 세상을 보세요. 할렐루야. 근데 그걸 제가 나쁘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좋아요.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해석하는 세상 다 괜찮아요. 나름대로 행복을 주고 여러분들이 만족하면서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셈법으로는 다는 해결이 안 돼요. 다는 해결이 안 돼요. 여러분들이 미치지 못하는 영역이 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그 여러분의 셈법 위에 하나만 올려놓으면 완벽해요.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그 세계관 위에 하나만 올려놓으면 돼요. 그게 뭐냐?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를 보내신 그분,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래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가, 이 원칙을 올려놓으시면 하나님 셈법이 완성돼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제가 지난 이 주간 굉장히 일정이 바빴습니다. 보스턴도 다녀오고, 다녀오자마자 주일 예배 드리고 또 이제 부흥회 인도하고, 그 다음에 또 여선교회 남선교회 우리 발족하고 이제 계획 세우고, 우리 교회 또 부흥회 계획하고, 일정이 아주 어, 너무너무 바빴죠. 근데 제가 감당할 수 없는 일정인데 하나님께서 사람의 셈법으로는 안 되는 걸 하나님의 셈법으로 하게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 보스턴에서 이제 무리한 일정 때문에 그 월요일 날 출발해서 이제 한국 시간으로는 화요일 날 도착했는데 수요일 날 입당 예배 드리고 제가 완전히 그냥 침대에 이제 누워버린 거예요. 뭐 오한이 나고 뭐 나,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못 일어나겠어요. 그래서 그냥 침대에서 떨고 있는데 저를 이제 섬겨주신 성도님이 갑자기 저를 깨워요. 그냥 그분은 제 방 그냥 불쑥불쑥 들어와요. <laughs> 자기네 집이니까 불쑥 들어와서 <laughs> 불쑥불쑥 들어와서 저는 막 오한이 나서 떨고 있는데 저를 이렇게 깨우더니, 참고로 남자 성도님입니다. <laughs> 저를 깨우더니 뭘 먹여요. 뭘 먹여요. 제 입을 벌리고 뭘 먹여요. 이게 뭡니까? 그랬더니 이 민간요법으로 좋은 겁니다 하고 뭘 먹이더라고요. 근데 뭘 저는 정체도 모르고 먹고 잤어요. 아, 그런데 아침에 일어났는데 아주 그냥 어디서 새 힘이 솟았는지 벌떡 일어난 거예요. 아, 여러분 관심은 도대체 그게 뭘까요? <laughs> 관심이 그건데 제 핵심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할렐루야. 홍삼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뭔지 몰라요. 근데 하나님이 하셨다 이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 제 일정으로 제 셈법으로는 불가능해요. 제 셈법으로는 불가능한데 하나님의 셈법으로는 하나님이 나를 길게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나를 날수를 길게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이제 셈법을 사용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해요. 하나님, 제가 계산할 때는 도저히 이 날이 안 됩니다. 날수가 안 되고 힘이 없습니다. 제가. 근데 하나님, 제가 감당해야 할 일이 너무 이게 막중하니 능력이 없는 저를 주님께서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의 셈법으로 이걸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나를 늘려주시든지 힘을 주시든지 스케줄을 바꿔주시든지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내 셈법으로 살지 마시고 하나님의 셈법으로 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은 수를 세실 뿐만 아니라 무게를 달아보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메네라는 단어 말고 그 뒤에 데겔이라는 단어가 이제 붙어 있는데요. 이 데겔이라는 말도 여러분 익숙할 거예요. 여러분, 한 세겔, 두 세겔 셀 때 쓰는 단어입니다. 세겔로 알려진 바로 그 단어입니다. 데겔. 이건 무게를 달다라는 의미예요. 무게를 달다. 그래서 다니엘이 이 단어를 해석을 해줬는데요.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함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벨사살 왕을 그 숫자도 세시고 또 무게를 달아보셨다는 거예요. 인생의 가치를 달아보셨는데 기준에 모자란다는 거예요. 무게를 달아보니까 기준에 모자란다. 이게 얼마나 당황스럽습니까? 자, 그런데 하나님이 무슨 기준으로 이 벨사살을 달아보셨을까요? 무게추를 어떤 기준으로 달아보셨을까요? 그 달아보신 기준이 다니엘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읽어보시고 제가 요약을 해서 말씀드릴게요. 세 가지로 설명을 할 수 있는데요. 사실은 합하면 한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첫 번째로는 마음을 낮추지 않고 교만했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하늘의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는 성전 기물을 자기 쾌락을 위해서 어, 사용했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우상숭배를 했다는 거예요. 자, 이걸 한꺼번에 다 이제 하나로 다 요약을 할 수 있는데 그 요약이 이거예요. 그 근본이 뭐냐? 벨사살의 무게가 이렇게 가볍다고 하나님이 이렇게 달아보시면서 책망하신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이 달아보시니까 너무 교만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볼 때 너무 교만한 거 있죠? 인간이 막 교만을 부리는 거, 그걸 하나님이 달아보시면 하나님의 무게에는 어떻게 나오느냐? 가볍다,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무게는요? 한번 여러분 한번 인사 한번 나눕시다. 아직 아침이 좀 밝, 밝지 않으신 분들이 계신데 우리 <laughs> 한번 인사 나누세요. 여러분은 무거우신 분입니까? 한번. 여러분 무거운 분이십니까? 네, 여러분 가벼운 분이십니까? 여러분 무거우세요? 자, 우리가 교만할 때, 마음이 막 교만해질 때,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의 무게를 우리에게 어떻게 두냐면, 우린 난 무거운 사람이야. 난 굉장히 가치 있는 사람이야. 뭐 이것도 했고 저것도 했고 난 돈도 있고 뭐 명예도 있고 어? 난 다 가졌어. 막 무게를 한껏 자기 스스로에게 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하나님 저울에다 딱 다는 순간 딱 뭐가 나오냐? 가볍다. 가볍다가 나오는 거예요. 가볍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의 무게는 우리가 다는 저울하고 하나님의 무게, 하나님의 다는 저울하고는 무게가 다르다는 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미달된, 미달된 사람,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느냐? 반으로 쪼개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뜻이 우바르신이라는 뜻이라는 거예요. 우바르신, 이 뜻이 반으로 쪼갰다는 의미예요. 의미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반으로 쪼개면 우리 생각에는 나무를 반 쪼개면 반은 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죠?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나님이 반으로 쪼갰어요, 나라를. 그러면 우리 생각에는 아, 반만 가져도 괜찮겠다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팡이를 들고 등산을 하는데, 할렐루야, 등산을 하는데 이 지팡이가 반이 뚝 잘라졌어요. 반만 써요? <laughs> 어때? 예, 반만 써도 돼요? 못 쓰죠. 완전히 못 써요. 나라가 메대와 바사에게 두 나라에게 다 나눠졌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반만 내가 가질 수 있다는 뜻이에요? 아니, 나라 완전 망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달아보시는데 너무 교만해서 하나님 못 쓰겠다, 반으로 잘라버려야 되겠다, 잘랐다. 이게 무슨 뜻이냐? 그가 하나님 보시기에 버림받았다. 여러분, 하나님이 왜 우리 날수를 세시고 왜 우리의 인생을 달아보시느냐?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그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무게에 합당한 자들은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달아서 미달된 사람들은 하나님 깨뜨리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벨사살이 왜 이렇게 됐는지 아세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벨사살 왕궁에 너무너무 귀한 것들이 들어있었습니다. 벨사살 왕궁의 그 금고에 금으로 되고 은으로 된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 드릴 때, 제사 드릴 때 사용됐던 성전 기물들이 그 속에 들어있었어요. 여러분, 정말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 성전 기물로 술을 마실 게 아니라 성경을 읽어본 사람이라면 그 성전 기물이 얼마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제사를 드리는 그 기물인지를 파악을 하고 그 기물을 거룩하게 사용할 줄 아는 제사장을 불러다가 제사 한번 드렸으면, 예배 한번 제대로 드렸으면, 여러분 벨사살 왕이 그렇게 됐겠어요? 그 성전 기물, 거룩한 성전 기물을 갖다 놓고 거들떠도 안 보고 하찮게 여겼을 뿐만 아니라 예배를 드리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걸 가지고 우상숭배하는 데 사용하고 술 먹는 데 사용했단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벨사살이 멸망한 이유는 거룩한 것을 거룩한 방법으로 사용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예배 드리는 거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죠? 여러분 생각에. 맨날 드리지 뭐 그거 뭐. 예? 옆에 분들 한번 찔러보세요. 옆에 분들. 여러분들은 무거운 분입니까? 가벼운 분입니까? 무거운데 왜 자꾸 조십니까? <laughs> 할렐루야. 아니, 이쪽 분도 한번 하셔야죠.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죠? 여러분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는 이 기도, 확신 있게 기도하는 이 기도 별거 아닌 것 같죠? 늘 할 수 있는 것 같고, 뭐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것 같고, 여러분은 세, 여러분의 셈법으로는 창고에다가 그냥 처박아 놓고 언제든지 내가 열, 열어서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그런 것들이라고 생각하죠. 여러분 마음에 왜 그런 마음이 들어있는지 아세요? 여러분이 가벼워져서 그래요. 영적으로 여러분이 가벼워지면 뭐가 하찮게 느껴지느냐? 하나님의 은혜가 하찮게 느껴져요. 그러면 하나님이 딱 달아보실 때 어때요? 여러분이 가벼워진 게 딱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이 무거워지면, 하나님의 저울 위에 올라간 여러분이 무거워지면 어떤 반응이 일어나느냐? 예배가 소중해지는 거예요. 그 성전에 있던 기물이 술 따라 먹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의 제단을 쌓았던 제물이고 십일조와 감사와 또 서원 제물들을 바쳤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기물이었다는 사실이 여러분 마음속에 고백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이 은혜의 도구들, 이 은혜의 방법들, 하나님이 주시는 이 은혜 받을 기회들을 여러분 하찮게 여기지 마시고 중하게 여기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제가 오늘 설교를 마치면서 한 가지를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리고 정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생을 날수를 세어보시고 우리를 무게를 달아보신다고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에 부담이 되시죠. 아, 어떻게 저렇게 중요한 일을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나님이 무게를 달아보시는데 그 무게에 합당한 무게가 나올 수 있을까? 여러분 이런 생각하시죠? 자, 그런데 비결이 있어요. 할 수 있는 비결. 그 비결은 하, 하루에 한 번에 한 걸음씩. 자, 우리 옆에 분에게 다시 한번 속삭여 드리세요. 한 번, 한 번에 하나씩. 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한 번에 하나씩 하시면 됩니다.
한 번에 하나씩 하시면 됩니다. 먼저 주일 예배부터 목숨을 한번 걸어보세요. 주일 예배부터. 할렐루야. 어떻게 결단을 하시면 되겠어요? 예. 최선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겠다. 또 하나님 앞에 기도를 결단해 보세요. 또 성경 읽기를 결단해 보세요. 한 번에 하나씩. 제가 좋아하는 영어 찬양 중에 예, One Day at a Time이라는 찬양을 한번 제가 소개해드리고 오늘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제가 여기 올려드렸는데 이렇게 한번 읽어드릴게요. 제가 찬양을 자꾸 했더니 집에서 그만해 여보, 그만해. 그래서 노래는 안 부르고 가사만 제가 전달해드리는 것으로 오늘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One day at a time, sweet Jesus. 한 번에 하루씩입니다. 나의 달콤하신 예수님. Show me the stairway I have to climb. 저에게 올라가는 길을 보여주세요. 하나님. Lord, for my sake, teach me to take one day at a time. 주님, 나를 위해 한 번에 하루씩 감당할 수 있게 가르쳐 주세요. Just give me the strength to do every day what I have to do. 저에게 매일매일 제가 해야 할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옵소서. Yesterday is gone, sweet Jesus, and tomorrow may never be mine. 어제는 이미 지나갔고 달콤하신 예수님, 내일은 다시는 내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Lord, help me today. Show me the way one day at a time. 주님, 오늘을 도와주세요. 한 번에 하루씩 감당할 수 있는 길을 보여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의 날수를 세시고 저희를 달아보시는 주님을 저희들이 인정합니다. 우리의 셈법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셈법으로 사는 거룩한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셔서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성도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